우리 같이 찬양합니다. 찬송가 302장, 찬송가 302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함께 찬양드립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와 기도를 올려드리고자 또 이 새벽에 올라왔습니다. 무겁고 힘겹고 또 지치고 피곤한 몸으로 올라왔을지라도 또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 만나고 돌아갈 때에는 우리들의 발걸음 가운데 힘있고 능력있고 은혜와 성령의 충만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룻기 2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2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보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은혜가 은혜를 낳고 또 사랑이 사랑을 낳는 아름다운 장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면 1장에서는 나오미의 텅 빈 모습들, 또 이스라엘이 큰 흉년을 겪고 또 어렵고 힘겨운, 어떻게 보면 비고 또 고난과 마라라고 하는 쓰디쓴 고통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2장부터는 그것이 어떻게 회복되고 있는가, 바로 은혜와 사랑을 통해 이것들이 베풀어짐을 통해 따뜻하고 또 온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먼저 2장은 1절에서 갑자기 보아스라고 하는 이 인물을 등장시키며 이제 앞으로 룻기가 보아스를 통해 룻과 나오미에게 은혜가 베풀어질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여러분, 보아스는 우리가 훗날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그 기둥 이름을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으로 명칭을 합니다. 그만큼 기둥과도 같은 든든한 자라는 그러한 이름으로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이 보아스를 설명할 때 유력한 자다, 힘있고 강한 용사와도 같은, 어떻게 보면 재력이 있는 또 힘이 있는 이러한 인물로 성경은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좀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긍정적인 역할도 하지만 앞으로 이제 나오미의 인생 가운데, 텅 빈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보아스를 통해 유력한 자, 기둥같이 든든한 자를 통해 일하시겠구나라는 긍정적인 이 말씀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1장에서 계속해서 나오미의 인생 가운데 남편도 죽고 두 아들들도 죽고 결국 모압을 곡식을 배불리고자 살아가고자 모압으로 갔다가 돌아왔을 때는 텅 비고 다시는 기쁨과 즐거움의 이름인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고통과 쓰디쓴 그러한 아픔의 이름 마라라고 부르라 라고 했던 그 나오미의 삶 가운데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친족이 있었구나 라는 이 말씀이 오히려 더 나오미를 아프고 힘들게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동안 있었음에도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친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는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또 떠나기 전에 어떻게 보면 이러한 부분들을, 이러한 도움을 받을 수 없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보면 도움의 통로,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아예 없는 것보다 있는데도 안 도와줬을 때의 그 상실감은 더 크고 더 뼈아프고 더 속이 상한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어떤 좀 배경 속에 나오미가 더 힘들겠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며 오늘의 본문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2절부터는 이제 모압 여인 룻이 일어나서 더 적극적으로 또 굉장히 능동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그에 반해서 나오미는 수동적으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나서서 어떤 행동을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반대로 이방 여인에 해당했던 이 룻이 적극적으로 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2절에 보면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고 어머니 이 나오미에게 허락을 구하는 장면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삭 줍기는 바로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말씀으로 정해진 어떻게 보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또 은혜를 끼칠 수 있는 하나의 통로에 이 이삭 줍기가 있었습니다. 굶어 죽지 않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배려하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하나의 통로가 이삭 줍기였는데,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룻기의 배경이 사사시대였다라는 것을 보면 사사시대의 특징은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마음대로 행했던 시대가 사사시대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보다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여러분 말씀이 부재하고 은혜가 없을 때, 하나님을 잃어버릴 때 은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색하고 차갑고 냉랭하고 나누어서 주기보다 더 움켜쥐고 어떻게 보면 냉대하는 것이 은혜 없는, 하나님 없는 삶의 특징이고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압 여인 룻도 이삭 줍기를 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 내가 은혜가 필요합니다라는 그 마음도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당시가 사사시대였기 때문에, 말씀이 부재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읽었다시피 보아스가 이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데, 그러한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 바로 편안하게 이삭 줍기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줍니다.
소년들이 함부로 대하지 않도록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그 말은 뒤집어서 역설적으로 보면 그렇게 이삭 줍기를 하는 사람을, 과부를, 객과 또 어떻게 보면 가난한 자들을 무시하고 천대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보아스가 특별하게 환대해주고 특별하게 배려해줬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역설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기억하고 또 주목해야 될 것은, 룻은 나오미를 위해 적극적으로 일어나서 은혜를 구하며 이삭 줍기를 하러 나갔고, 또 1절부터 소개되고 있는 유력한 자 보아스는 바로 우리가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종들에게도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또 종들도 주인님 당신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은혜로운 말들을 하며 따뜻한 분위기 속에 상하의 경직된 모습이 아니라 서로를 축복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은혜 베푸는 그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원하는 이러한 아름다운 따뜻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보아스가 이 룻과의 만남을 통해 룻을 바라보고 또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줌을 통해 결국은 룻이 나오미에게, 또 보아스가 룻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은혜와 따뜻한 사랑을 베품으로 인해서 오늘 본문 가운데는 이렇게 차갑고 냉랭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나오미에게 다시 한번 힘과 용기와 또 은혜가 베풀어지고 있는 이 모습들을 비춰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서 행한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은혜와 사랑이 어떻게 베풀어지는가? 바로 룻은 최선을 다해서 일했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감당했다라는 사실이죠. 룻은 어떻게 보면 어머니도 가만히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 하고 상황과 환경을 더 살펴보고 더 소극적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룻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행합니다. 이스라엘의 율법 가운데 이삭 줍기라는 이러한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라면 내가 오늘 하루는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은혜를 기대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룻은 이삭을 주우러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보면 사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잠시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하고 있다. 이삭을 줍고 있다. 그러니까 이만큼 이 룻은 최선을 다해 본인에게 맡겨진 일들에 어떻게 보면 성실하게 또 열심으로 전심전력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힘과 재물과 또 높은 신분에서 낮고 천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따뜻함이 이 보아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보아스를 통해 룻을, 또 룻을 통해서 나오미에게 은혜와 사랑이 전달되게끔 하셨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적극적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다시 한번 오늘 말씀 본문을 보면 우연히 또 마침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 3절에 보면 롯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일부러 그 밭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가다 보니 우연히 그 밭에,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되었고, 근데 4절 말씀 보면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룻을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때마침 보아스가 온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우연과 마침을 사용하셔서 보아스가 룻에게, 룻이 나오미에게 이 은혜와 사랑을 전할 수 있게끔 하나님의 이 모든 일의 배후 가운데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보아스가 돈이 많고 힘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많았고 여력과 재력이 됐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었던 것이 아닙니다. 룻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본인이 젊고 힘이 있었기 때문에, 또 항상 열심히 일하고 적극적이고 또 희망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삭을 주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마침 또 우연히 이렇게 만나게 하시고 역사가 일어나게끔 하나님께서는 일하셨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우리들인데 은혜는 어떻게 주어지는가? 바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최선을 다할 때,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연히 또 때마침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기억하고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은 자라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누린 자라면 그 은혜를 나누고 베풀 줄도 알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십니다. 보아스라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율법이 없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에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았던, 그래서 복을 받았던 유력했던 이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룻을 보게 하셨고, 그리고 보아스를 통해 또 룻을 통해 나오미의 인생을 마라 같은 인생을 진정한 나오미가 되게 하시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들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내가 가정과 직장과 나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전심전력 일하며 수고하며 땀 흘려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공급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그 은혜를 나만 누리고 나만 움켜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은 자로서 주변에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하고 힘든 자, 위로가 필요한 자, 격려가 필요한 자들에게 그 받은 은혜를 나누고, 많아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있기 때문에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아서 기부를 하고 또 어떻게 보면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하는 게 아닙니다. 돈과 시간과 모든 것들이 맞아야 하긴 하지만 결국 은혜가 없으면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조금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은혜가 있는 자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 특별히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돌보고 살피고 격려하고 세우고, 여러분, 보아스가 얼마나 이 룻에게 따뜻한 호의와 은혜를 베풀었습니까? 말로써 세워줬고, 어떻게 보면 되게 조심스럽게 또 굉장히 친절하게 룻에게 맞춰서 맞춤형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돈이 많다고 한 번에 돈을 다 줬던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또 받은 은혜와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따뜻한 말로 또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것들로 헌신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연히 때마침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중부 가족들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룻기 2장의 전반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적극적으로 또 전면적으로 나와서도 일하시지만 또 배후에서 우연히 또 마침 만나게 하시고 보게 하셔서 은혜 받은 자에게 또 그 은혜를 나누고 또 베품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쉬지 않으시고 은혜 베풀 자들에게, 은혜 받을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하시는 그 위대하고 존귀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수고하고 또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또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땅한 그 수고의 떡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또 하나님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만 움켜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누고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 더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따뜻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주님 격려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가득 넘치는 이 기도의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손을 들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각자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